와, 나 저번에, 야, 잠깐만, 혹시 얼태자 그 혹시 백호환령부 구경 가능한가요? 아니, 나 백호환령부 혹시 구경 가능한가? <laughs> 아, 되면은 구경하고 아니면 말고. 오, 야, 백호환령부 구경하러 한번 들어가 보자. 와, 미쳤다. 와, 야, 백호환령부 한 번만 구경하러 가보자, 여러분들. 와, 저게 무슨 일이냐. 와, 4%로 성공하셨대, 4%. 야, 이거 최초지, 백호환령부. 와, 잠깐만. 그러니까 이렇게 구경하는 건 최초잖아. 지금 전 서버에 두 개예요? 백호환령부 나온 게? 하나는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두 개인가? 와, 나 이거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 여러분들 한번 가보자. 백호환령부. 우와! <laughs> 미친 거 아니냐. 야, 지린다, 여러분들. 기다려봐. 야, 이게 지금 성장은 똑같이 되는 거죠? 아, 똑같이 되네. 야, 미쳤네. 미리 보기 한번 쳐볼까? 피조관이 오르는 거야? 우와, 씨발, 탑승을 15까지 올려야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일어나는 거야, 지금. 야, 체력 증가도 5%네? 우와, 미쳤구나. 야, 한번 타보자. 한번 타보자, 여러분들. 우와, 씨발. 와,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씨. 와. 야, 백호환령부 개멋있다. 이게 무슨 일이냐. 야, 전리품도 되게 높구나. 이게 지금. 아, 3회 변경 가능, 씨. 아. 와, 백호환령부 존나 멋있다. 여러분들 이거, 야, 잠깐만, 이게 지금, 아니, 이걸로 뜬 게 실화야? 아니, 진짜 4%로 떴어요? 이게 20%가 아니라 진짜 4%로 뜬 거야? 이거 진짜 이 승부사로? 야, 여러분들 근데 이거 미치긴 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지금 얘가 보면은 미리 보기로 이게 15렙 땡겨버리면은 피저간이 벌써 45에다가 이속이 3이 올라가. 와, 뭐 대인 피해 이런 거 뺀다 치고, 와, 이게 이속 3이 올라가 버리네. 여기에다가 이거 그냥 1% 1단계만 진화해도, 와, 체력 증가 5%. 아, 이것만 쳐버리네. 와, 미쳤다. 야, 이게 근데 현무불개감이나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잠깐만, 얼태자 창고 한번 내가 구경을 해도 되는 건가, 이게 혹시?
우와, 협과검, 영우단봉, 영우단봉, 대모홍접선, 명성강공, 섬월공갑. <laughs> 미쳤다. 야, 중국, 야, 무기고다, 무기고. 일본 전설까지. 와, 아니 진짜 대박이다. 야, 기다려봐. 교불 개수도 혹시 모아놓으셨나? 야, 조옥석도 이렇게 먹고 계시고, 여기에다 혹시 교불도 모아놓으신 건가? 잠시만. 아, 교불은 그냥 파기하셨나? 아, 참검 183개, 설안주 104개. 미쳤다. <laughs> 미쳤다, 여러분들. 와, 개수가 이게 말도 안 되긴 하네. 와, 잘 봤습니다. 잘 구경했습니다. 백호환령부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밀 때까지 기다리자고.